자, 오늘 감독님부터 오늘 와주신 관객 여러분들께 인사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방금 보신 악연 연출한 이일형입니다. 반갑습니다. 저도 여기 오신 분들과 같이 6시간 동안 같이 봤거든요. 생각보다 쉽지 않은 여정이었는데 어떻게 재밌게 보셨는지 궁금하네요. <laughs> 처음 이렇게 일반 분들이 보시는 거예요. 제가 작품 처음 각본 쓰고 촬영하고 후반 작업에서 만들어지기까지 한 2년, 2년 반 정도 시간이 걸렸는데 저희가 이제 다음 주 공개를 앞두고 있는데 처음 이렇게 일반인 분들이 작품을 보는 시간이어서 저도 되게 떨리고 되게 뜻깊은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되게 고생 많으셨고요. 즐겁게 보셨으면 좋겠다는 마음 가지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광수입니다. 네, 참 이렇게 처음 선 보이는 건데 어떻게 보셨을지 참 궁금하고 긴장되네요. 어떠셨나요? 감사합니다. 예, 재밌게 보셨으면 주변 분들께 좋은 얘기와 또 사진 찍으시는 것들 개인 소장하지 마시고 좋은 글들과 함께 부탁드릴게요. 혹시라도 조금 아쉬우셨던 분들은 4월 4일 날 저희 오픈하니까 한 번 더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다들 건강하시고요. 소중한 발걸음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유정을 연기한 공승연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 처음 시청자분들 만나는 자리라서 배우들 다들 긴장을 많이 했는데요. 이렇게 반갑게 맞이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6시간 동안 힘드셨을 텐데, 네, 이렇게 시간 내서 저희 악연 보러 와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오늘 재밌으셨다면, 아니면 재미없으셨더라도 저희 한 번 더 보면, <laughs> 4월 4일 한 번 더 보면, 네, 몰랐던 것들을, 네, 여러분들이 좀 더 자세하게 저희 악연에 대해서, 네, 이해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장길용 역의 김성균입니다.
6시간을 어두운 곳에서 어두운 이야기를 보셨을 여러분들의 어떻게 보셨는지가 너무너무 궁금합니다. 재밌게 보셨나요? 감사합니다. 예. 이번 기회가 아니면은 이 악연이라는 작품을 이렇게 큰 스크린에서 볼 이제 앞으로 일이 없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소중한 시간이 참 마련되었다는 것에 너무 감사하고 또 먼 길 와주신 여러분들한테 너무 감사한 마음입니다. 네, 하나 더 부탁드리자면은 우리 악연이 이제 넷플릭스에 오픈이 되면 좋아요랑 그 따봉이, 그러니까 쌍따봉이 있더라고요. 예, 쌍따봉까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주연 역을 맡은 신민아입니다. 이렇게 직접 뵙고 인사드리니까 굉장히 설레고 또 긴장도 되고 굉장히 반갑네요. 이렇게 짧지 않은 시간, 긴 시간 동안 악연 끝까지 봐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귀한 시간 내주셔서 이렇게 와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재밌게 봐주셨다면 좋은 입소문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목경남을 연기한 박해수입니다. 반갑습니다. 무엇보다 좀 긴장이 많이 되고 떨리는 하루였던 것 같아요. 계속 뭐 오면서도 보고 계실 거라는 생각에 아, 어떻게 보실까, 어떻게 재밌게 보시고 보시고 계실까 이런 걱정이 많이 됐는데 그만큼 굉장히 애정이 많이 있고 또 열심히 촬영을 했었던 작품이라 더 기대됐고 많이 떨렸던 것 같습니다. 아, 긴 시간 동안 보시느라 너무 감사하고 마음 같아서 정말 다 모아가지고 고기 사드리고 싶은데 <laughs> 직감정이라니. 너무너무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꽃샘 추위인데 이렇게 와주셔가지고 6시간 동안 봐주시고 또 어두운 얘기지만 또 끝까지 지켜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잘 보셨다면 주변에 입소문 많이 내주시고 또 폭삭속았수다로 열심히 눈물을 흘리셨다면 또 마라맛으로 또 즐거운 또 한 작품을 만나시길 기대하겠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네, 다음 순서에 가기 앞서가지고 저희 그 신민아 배우님 팬클럽에서 감독님과 배우분들을 위해서 깜짝 꽃다발 선물을 준비하셨다고 해가지고요. 잠시 증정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너무 감사합니다. 먼저 가세요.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아, 깜짝 선물 너무 감사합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선물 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러면 저희가 지금 다음 순서로 지금 이제 귀한 시간 내주신 팬 여러분들을 위해서 럭키 드로우 이벤트를 진행하려고 하는데요. 여러분 입장하실 때 입장 번호가 적힌 종이 아마 받으셨을 거예요. 그래서 그 상자, 네, 저 상자 안에 그 여러분이 받은 입장 번호가 적혀 있는 종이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추첨을 통해서 감독님과 배우분들이 이제 그 선물을 드릴 예정인데요. 그 해수 씨 선물에는 어떤 선물이 있을까요? 준비한 선물이 어떤 것일까요?
저희가 준비한 선물은 스타벅스 기프트콘 그리고 악연 포스터 사인을 저희가 열심히 했던 그 10개 포스터와 함께 또 USB 선 정리하는 것인데요. 이게 어떤 의미는 악연의 어떤 얽힘과 설킴을 풀어내라 그런 의미가 있죠. 그렇죠? 네. 네, 선이 꼬이면 굉장히 뭐 여러 가지 또 악연이 될 수 있어서 저희가 준비했습니다.
아, 네, 그런 선물이 있고요. 지금 그러면 행운의 주인공이 누가 되실지 정말 궁금한데요. 그 감독님부터 순서대로 뽑아주실 건데 그 감독님하고 해수 배우님하고 성균 배우님하고 광수 배우님은 두 장씩 뽑고 호명해 주시고 그 민아 배우님하고 승연 배우님은 한 장씩 뽑고 호명해 주시면 됩니다. 호명되신 분은 자리에 앉으셔가지고 손 한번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감독님부터 두 장, 네. 네, 두 장 뽑으시고 불러주시면 되겠습니다.
309번.
309번.
아, 예, 축하드립니다. 예. 301번. 아, 예, 축하드립니다. 예, 예, 두 장.
네, 두 장씩.
같이? 예, 저는 197번입니다. 100.
저기서 저쪽에 계십니다.
아, 네.
197번, 네.
그리고 110번. 110, 110번?
110번, 아, 저쪽에 계십니다. 아, 네네.
아, 네네. 굉장히 떨어져 계시네요.
네, 167번.
저기, 네.
네, 그리고 146번. 네, 알겠습니다.
입장번호 150번 그리고 입장번호 164번. 150번 혹시 어디 계시죠? 164번, 164번, 150번.
150번 계신 거죠? 오케이, 오케이.
175번이요.
아, 저기 계시나요?
네. 223번이요.
아, 네, 저기 계시네요. 네, 그럼 네, 지금부터 감독님과 배우분들이 직접 객석으로 올라가 선물을 <clears throat> 당첨되신 분들께 전달드리도록 하겠는데요.
축하드립니다.
중앙에 앉아 계신 혹시 분들은 죄송하지만 선물 드릴 수 있도록 계단 쪽으로 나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지금 안내를 당첨되신 분들 한번 진행하시는 분들이 배우분들한테 안내 부탁드리겠습니다. 당첨되신 분들 혹시 손 들어주시면 조금 더 배우분들하고 감독님이 혹시 당첨되신 분들 중에 못 받으신 분 있으시면 손, 아, 저쪽 위쪽에 계시네요. 네, 당첨되신 분들 혹시 아직 안 받으신 분들 손 한번 들어주세요. 저 위쪽에랑 여기도 지금 앞쪽에 안 받으신 분 있으신 것 같은데. 혹시 아직 못 받으신 분 있으실까요? 197번, 아, 받으셨네요, 저기.
혹시 선물 받으신 건가요? 네, 그럼 자리 착석 좀 부탁드릴게요.
받으신 분들은 자리 착석 부탁드리고 아직 못 받으신 분 있으시면 손 한번 들어주시면.
네네, 말씀드리세요. 내려오시면 앉아서 말씀하세요.
네, 셀카 타임 잘 가져주시고 혹시 선물 아직 못 받으신 분은 없으신 거죠?
글씨가 네. 성함이?
아, 저 가비라고.
가비.
네. 감동이에요. <laughs> 네.
네.
잘생겼어요.
자, 저희 이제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슬슬 배우분들 이제 사진 찍어주신 다음에 다시 무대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이 진짜 대박이네요.
승연 언니 너무 예뻐요. 해수 오빠! 안녕.
마지막 인사 하나요?
네, 이제 아쉽지만 무대 인사를 슬슬 마무리할 시간이 된 것 같습니다. 그 감독님부터 오늘 관객분들하고 직접 만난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앞에서도 계속 얘기했지만 사실 이렇게 <clears throat> 극장에서 보는 게 처음이자 이제 마지막 기회인데 이렇게 시청자분들, 이 작품 보시는 분들 이렇게 마주하게 돼서 되게 감개무량하고 감사하다는 말씀 드립니다. 4월 4일 날 공개하니까 그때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정말 추울 때 참 저희끼리 치열하게 촬영했는데 그 좋은 에너지가 또 많은 분들께 전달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다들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다들 건강하시고 4월 4일에 악연 많은 사랑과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악연으로 처음 만나는 자리인데요. 그래서 더욱 더 떨리고 행복했던 것 같아요. 그럼 저희는 4월 4일에 또 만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 진짜 이렇게 얼굴 마주 보니까 너무 좋네요. 예. 우리는 오늘 악연이 아니고 인연입니다. 네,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건강히 돌아가십시오. 조심히. 네.
네, 이렇게 긴 시간 악연 봐주시고 이렇게 짧은 시간 이렇게 직접 인사드렸는데요. 저한테 너무 소중한 시간이었고 여러분들도 부디 제발 좋은 시간 바랍니다. 극장에서 봤으니까 넷플릭스에서 한 번 더 봐주세요. 감사합니다.
이렇게 극장에서 저희가 여러분들을 만날 수 있는 게 아마 이게 처음이자 또 마지막이 될 수도 있을 거예요. 아마 이 작품은 또 넷플릭스를 통해서 보실 수 있을 텐데, 저도 이 겨울에 정말 감독님과 정말 좋은 배우들과 치열하고 재미있게 했습니다. 그래서 후회 없고 또 자신 있습니다. 여러분들 많이 주변에 소문 내주시고, 저희는 지금이 악연이 아니고 인연이 될 거예요. <laughs> 조심히 돌아가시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
네, 오늘 악연과 여러분 행복한 시간 되셨길 바라고요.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저희 아까 뭐 배우와 감독님들 말씀하셨지만 4월 4일 공개되면 좋은 리뷰, 그 전에도 한 번 더 보시고 좋은 리뷰와 입소문 SNS와 커뮤니티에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저희는 인사드리고 그만 이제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일동 인사하겠습니다. 자, 인사. 감사합니다.
아, 화이팅!